찬송가 백사십사 장입니다. 백사십사 장입니다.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질 때 세상 죄를 지시고 고초당하셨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십자가를 지심은 무슨 죄가 있나? 저 무지한 사람들 메시아 죽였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피와 같이 붉은 죄 없는 이가 없네. 십자가의 공로로 눈과 같이 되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아름답다 예수여, 나의 좋은 친구. 예수 공로 아니면 영원 형벌 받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십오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clears throat> 군인들이 예수를 끌고 브라이도리온이라는 뜰 안으로 들어가서 온 군대를 모으고 예수에게 자색 옷을 입히고 가시관을 엮어 씌우고 경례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고 갈대로 그의 머리를 치며 침을 뱉으며 꿇어 절하더라. 희롱을 다한 후 자색 옷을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히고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아가니라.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굴레네 사람 시몬이 시골로부터 와서 지나가는데 그들이 그를 억지로 같이 가게 하여 예수의 십자가를 지우고 예수를 끌고 골고다라는 곳, 번역하면 해골의 곳에 이르러 몰약을 탄 포도주를 주었으나 예수께서 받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오늘은 고난의 쓴잔을 온전히 받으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은 군인들에게 끌려 브라이도리온, 곧 로마 장군의 본거지, 바로 로마 총독의 관저로 끌려가게 됩니다. 그들은 예수에게, 예수님에게 자색옷, 곧 왕, 왕의 색깔인 자색옷을 입히고 가시관을 엮어 씌웠습니다. 예수님께서 왕이라고 하니까 그것을 조롱하기 위해서 자색옷을 입혔고 또 왕이 쓰는 관 대신 가시관을 엮어 씌웠습니다. 그리고는 조롱하기를 격려하여 이르기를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라고 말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누구인 줄을 몰랐기 때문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만왕의 왕이시고 우리의 구주시고 우리의 생명이라는 사실을 안다면 그 발 아래 엎드리는 것조차도 송구스러울 정도인데 그들은 그걸 몰랐기 때문에 이렇게 조롱하고 희롱했던 것입니다. 그리고는 갈대로 예수님의 머리를 치며 침을 뱉으며 낄낄대면서 꿇어 절하였을 것입니다.
그렇게 그들이 마음껏 질리도록 희롱을 다한 후에 자색 옷을 벗기고 도로 그 피땀이 젖은 옷을 입히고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갔던 것입니다. 십자가라고 하는 것은 당시에 입에 올리는 것조차도 부끄러운, 치욕스러운 그런 형벌이었습니다. 가장 악한 죄인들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되는데 바로 예수님을 그렇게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갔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신문을 받으시고 또 채찍에 맞으시고 조롱을 받고 하는 그런 많은 그 고난을 겪으셔서 체력이 고갈될 대로 다 고갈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clears throat> 십자가를 지고 가게 하는 일은 또 그 언덕길을 오르는 길은 힘든 일이었기 때문에 마침 아, 지나가고 있던 시몬, 구레네 사람 시몬에게 억지로 예수의 십자가를 지게 했습니다. 뭐 아닌 밤중에 옹두깨고 참으로 마른 하늘의 날벼락이었던 것이죠. 시몬은 그저 지나가다가 졸지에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초대교회에서 이 구레네 사람 시몬은 이런 계기를 통해서 믿음을 갖게 되었고 그와 그의 가족들은 교회 안에 중요한 지도자가 되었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끌려가서 골고다, 번역하면 해골의 곳, 곧 공동묘지가 있는 그러한 장소로 끌려가서 십자가에 지옥에 매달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고통스러워하자 몰약에 탄 포도주를 주었습니다. 그것은 마취제로 사용하는 것인데 나름대로 군인들이 예수님께 자비를 풀었지만 예수님은 그것을 마시지 않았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고난을 그대로 다 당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고 갖은 조롱과 수모를 당하셨습니다. 군인들이 어린아이 장난치듯이 예수님을 그렇게 조롱했습니다. 그들은 짐승을 끌고 나가듯 예수님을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갔습니다. 희롱을 당한 후라고 기록하지만 하나님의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는 일은 말로 표현하기 어려울 정도로 큰 희롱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최악의 희롱은 그러한 예수님이 계심에도 불구하고 회개하지 않고 교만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들은 교만하게 자신들이 더 큰 죄악 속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죄 없으신 예수님을 희롱했던 것입니다. 겸손히 자신의 죄악을 인정하고 회개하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를 믿는 자고 예수님을 높이는 길임을 기억하시고 십자가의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겸손히 나의 죄를 회개하고 살아가는 복된 삶을 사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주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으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교만, 교만하여 회개하지 않는 자가 아니라 겸손히 회개하여 주님을 따르는, 주님의 말씀을 따라 행하는 그러한 삶으로 오늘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말씀 목사입니다.
예수님은 로마 군인들에게 어떤 모욕을 당하셨나요? 나를 위해 수치와 모욕을 참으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내가 오늘 인내할 일은 무엇인가요? 예수님이 몰약탄 포도주를 거절하신 까닭은 무엇일까요? 내가 온전히 순종해야 할 하나님이 허락하신 고난은 무엇인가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시며 주 안에서 주님 앞에 겸손히 행하는 복된 삶을 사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샬롬.